예, 3월 1일 날 한 종목 더, 한 종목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진바이오텍 하는 건데요. 진바이오텍은 지금 4,000원 하는 평당에 지금 잘 받쳐 있죠. 4,000원 하는 평단은 2006년 때도 있었네요. 한 20년 전, 15년 전 그 저항선입니다. 지금 단기적으로 8,000원까지 갔다가 11,000원도 갔었네. 예, 갔다가 하여튼 8,000원 갔다가 반동간이 나가 있는 상황이죠. 그리고 4,000원 평단에 잘 받쳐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지금 횡보를 잘하고 있는 그런 중이죠. 이거는 뭐 단타를 계속해도 될 것 같아요. 예? 눌림목 매수 4,200원에서 그 4,100원까지 매수해봐라. 그러면은 이 종목은 그 장기적으로 4,400원 정도는 한번 뚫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4,200원에서 4,100원까지 매수했다가 4,300원 넘어가면은 단타 매도하고 뭐 이래 진행하고 있어도 되겠죠. 근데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면 그 장만 좀 좋아지면은 그 4,600원 하는 가격도 뚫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. 언젠지 몰라서 그렇지. 어쨌든 4,200원에서 4,100원까지 사보시라. 4,100원 무너지면 감마하고. 참고해서 끝.